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 말씀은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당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아브라함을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 이야기를 듣고 중보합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두 천사가 소돔에 들어온 이후의 사건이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몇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첫째로 무지 중에 천사를 영접함을 알게 하옵소서. 부지 중에 천사를 영접함을 알게 하옵소서. 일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녁 때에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이 두 천사가 소돔에 도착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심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도 이 두 천사를 영접하였습니다. 아브라함도 두 천사를 우연히 만나게 되고 또한 기쁘게 영접하게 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두 천사를 자신의 장막으로 들이고 또 하나님을 만나고 이야기를 듣는 내용이 우리가 읽은 말씀 바로 앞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롯이 이 두 천사를 만나게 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그가 왜 성문에 앉아 있었는지는 정확하게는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가 천사가 왔을 때 천사인 줄 알아보았고 또한 낯선 이들을 보고서 그가 영접하였다는 것입니다. 이들을 자신의 집으로 모시려고 그렇게 인도하는 내용이 본문의 내용인 것이죠. 천사들이 롯에게 심판을 이야기하기 전에 롯이 이들을 영접합니다. 내가 너희를 심판하러 왔다. 이 말을 듣지 않았지만 그는 먼저 천사를 영접하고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에 이들의 정체를 잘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낯선 사람들에게 자비와 은혜를 베풀고 친절을 베풀고 자신의 집으로 모셔드림으로 말미암아 그는 천사를 만나게 되고 살아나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물론 당시의 문화로 보았을 때에 낯선 사람, 나그네를 영접하는 것은 당연한 문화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하더라도 소돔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때에 그 사람들은 이 천사를 맞이하지 않았고 롯이 가장 먼저 이 천사들을 영접하였다는 것을 보면 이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는 친절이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가 이러한 친절을 베풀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물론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롯에게 보내기도 하셨지만 롯이 이들을 맞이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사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셨는가 하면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고 작은 자에게 하지 않은 것이 내게 하지 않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주님의 말씀을 미루어 짐작해 보면 주님은 우리가 모든 사람에게 특별히 우리의 의식과 관계없이 우리의 어떻게 보면 의도적으로 노력해서 억지로 하는 그러한 친절이 아니라 부지중에 친절이 몸에 배어서 다른 사람들을 살리고 특별히 약한 자들을 돌보는 것, 그것을 통하여서 살아나고 구원받고 은혜를 경험하게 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을 만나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주위의 약한 자들, 어려운 자들, 아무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자들에게 사랑과 친절을 베풀어 보십시오. 그것을 통하여서 주님이 기뻐하시고 부지중에 주님을 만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높은 곳을 향하는 우리가 아니라 낮은 곳, 더 낮은 곳으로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랑과 축복의 통로가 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악한 사람은 심판받을 만함을 알게 하옵소서입니다. 악한 사람은 심판받을 만함을 알게 하옵소서. 사 절 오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저녁에 이 천사들이 롯의 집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소돔은 당시에 약 육만 명에서 칠만 명이 거주하고 있었다고 추정되는 대도시였습니다. 이 큰 도시에 낯선 두 사람이 왔다는 소문이 퍼져나갔고 천사였기 때문에 아마도 그들의 용모는 뛰어났을 것입니다. 이 소문이 퍼져나가자 원근 각지 남녀노소 불문하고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롯의 집에 찾아와서 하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그 천사들을 내어 놓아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성적인 관계를 맺겠다는 노골적인 요구였습니다. 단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한 개인이 아니라 실제로 행동하고 그리고 언어와 물리적인 폭력을 행사하면서 자신들의 욕구를 만족시키려고 하는 소돔 사람들의 악한 모습을 이 짧은 구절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 누구도 제지하지 않고 이것이 잘못되었다고 이야기하지 않고 한마음이 되어서 죄를 짓는 것입니다. 나이에 관계없이 거리에 관계없이 악한 일을 하는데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그들의 요구에 롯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롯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것도 황당한 이야기입니다. 자신의 딸을 내어줄 테니 이 천사들은 내버려, 이 사람들은 내버려 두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롯도 그들의 영향을 받았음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문제는 이들이 롯의 말을 듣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더 난폭해집니다. 여러분, 이들의 모습을 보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들을 심판하시는 이유를 알게 됩니다. 이들은 심판받을 만한 존재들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죄도 없는데 왜 심판하십니까? 무슨 죄를 그렇게 심각하게 지었다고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반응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심판받을 만하니까 심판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우리의 기준보다 훨씬 더 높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항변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왜 심판하십니까? 라고 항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판단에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의 기준에 우리를 맞추어 나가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나의 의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이 원하십니다. 주님, 왜 저를 심판하십니까? 이것은 악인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주님, 저는 심판받을 만한 죄인입니다. 라면서 나아가는 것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의인들의 모습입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습게 여기지 않게 하옵소서입니다. 우습게 여기지 않게 하옵소서. 십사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다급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그들을 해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눈을 어둡게 하였습니다. 그렇게 했기에 망정이지 아니면은 큰 낭패를 보고 그리고 폭력을 경험하게 될 그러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간신히 빠져나와서 천사들이 하는 이야기가 더 가족이 없느냐라고 물어보았을 때 롯은 그의 사위가 될 사람들을 찾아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농담으로 여기다 라는 말은 웃다, 웃기다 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즉, 웃기는 말로 들었다는 것입니다. 우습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하였는데 그것을 우습게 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볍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웃기는 말로 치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결국 심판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할 때 영광이라는 말은 무게를 둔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여기고 하나님께 무게를 두는 것, 가벼이 여기지 않고 우습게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게 있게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당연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무게를 두고 가볍게 여기지 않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